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슈가로봇 일렉트로입니다. 지금부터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일렉트로 로봇은 폴리엠 브릭을 연결할 수 있는 세 개의 플레이트가 있습니다. 마카펜을 꽂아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펜 홀더와 동작 카드, 개 이름이 있는 음악 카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코딩 카드가 있습니다. 슈가로봇 코딩 방법은 전진하면서 바닥에 코딩 카드를 하나씩 읽습니다. 초록색 엘이디가 켜지면서 카드의 명령대로 움직입니다. 검정색 길을 따라가는 라인 트레이싱 기능도 있습니다. 기능 대체 카드는 일정 구간의 코딩을 기억하여 명령 카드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음악 카드입니다. 음악 카드는 개 이름을 읽을 수 있고 다양한 악기 소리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미션 활동지도 있습니다. 스스로 출발 장소로 찾아가서 미리 입력된 명령어를 통해 미션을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리모컨으로 슈가로봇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미션 카드와 사운드 이펙트 카드를 함께 활용하여 셀프 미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폴리엠 블록과 미션 카드를 활용하여 단체 미션 수행도 할 수 있습니다.